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카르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디카르고 월봉을 보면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상황이 이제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다른 조금 월봉상 안 좋다라고 본 그런 차트들하고 마찬가지로 얘도 좀 비슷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디카르고가 좀 괜찮은 모양이 되려면 얘는 149원, 149원까지는 다시 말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월봉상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묶음이 나왔고, 그래서 ABC 조정 형태로 나왔고, 얘 도찌로 해서 이 양봉이 되게 좋아졌는데 이번 달에 이렇게 되면서 다른 알트와 마찬가지로 지금 상황이 안 좋게 되었습니다. 지금 요 상황에서 보면 얘도 50% 선을 요 양봉에 50% 선을 깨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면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월봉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주봉은 괜찮다. 아직까지는 주봉이 그렇게 나쁜 모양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얘가 주봉상 얘도 보면은 디카르고도 요렇게 한번 쌍바닥을 찍었죠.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얘는 양봉이 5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거래량은 좀 별로 없죠. 그래서 좀 그게 아쉽기는 한데, 아무튼 주봉상 이렇게 5개의 양봉이 나왔으니 한 주 동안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와도 크게 이상할 것은 없다. 그래서 나쁜 상황은 아니다, 주봉상. 근데 다만 여기 지금 20선 있죠. 요거를 좀 깨고 내려오지 않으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지금 얘는 지금 요 5선하고 20선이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조금만 좀 힘을 내줘서 이번 주에 내일까지인데 한번 좀 말아 올려주면 좀 비트가 좀 오를 지금 기미가 없어서 좀 말아 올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지금 얘는 주봉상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 그러면 얘는 163원, 163원을 돌파하면 주봉상 1차 매수 타점이 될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얘는 지금 주봉상 원래 여기까지는 지켜줬어야 되는데 132원, 여기 132원을 딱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여기를 깨고 내려와 버렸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여기까지만은 좀 지켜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제 주봉 마감을 안 했으니까 주봉 마감을 일단 132원 위에서 해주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봉을 보면 일봉도 그다지 나쁘진 않네요. 얘가 241선을 돌파하려고 하다가 내려온 거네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일단은 얘는 일단 돌파는 한번 터치만 하고 내려왔네요. 지금 딱 돌파해서 그 위에서 종마감을 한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거니까 얘는 지금 보면 대략 이렇게 1, 2, 3 이렇게 해서 지금 4파 같은데 4파가 잠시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파가 여기 지금 상으로 보면 얘가 지금 아직 116원. 얘가 일단은 116원, 116원만 깨고 내려오지 않으면 지금 얘가 4파 조정으로서는 괜찮다. 그리고 디카르고는 뭐 여기 109원, 1파가 109원, 이렇게 1파가 109원 정도까지가 1파의 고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4파 조정이 여기 116원과 109원을 돌파해서 내려오지 않는 한 지금 4파 조정은 뭐 정상적으로 진행 중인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가 이렇게 A, B, C 이렇게 해서 쌍바닥을 찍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최소한 얘가 121원, 예, 디카르고는 121원, 얘는 121원이 지지 라인처럼 보이거든요. 121원, 여기 121원을 지켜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A, B, C 이렇게 해서 조정을 받고 여기 121원을 지지받으면 다시 5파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 요때 3파 요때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좀 지켜보시면서 얘는 여기를 돌파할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163원. 163원을 돌파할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얘가 단기적으로 단타로 좀 중수 이상 분들은 138원, 예, 138원, 138원을 돌파하면 얘는 단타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코린이 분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138원이 단타 자리가 될 것이고, 그러면 얘는 241선 여기까지는 한번 수익을 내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코린이 분들은 163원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좀 기다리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지금 추세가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얘가 이제 각도가 그래 요때 좀 가파르게 좀 올라가줘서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일봉상 추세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깨고 내려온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추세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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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던 애가 여기까지도 그렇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렇게 그어지는 건데, 그러면 추세가 잘만 하면 여기 아까 163원, 얘는 163원을 돌파해서 올라오면 좀 괜찮은 모양으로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올라오기 전까지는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디카르고에도 좀 물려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320원. 얘는 일단 새로운 상승장이 된다면 320원 여기를 향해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두 번의 매물 이렇게 고점이 있죠. 여기 요때하고 요때하고 두 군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최대 여기 범위가 320원이고 일단 얘는 163원을 돌파해야 좋은 모양이 나올 것 같다. 그런 식으로 보시고 침착하게 대응을 하시면서 매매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카로는 일단 일봉 주봉이 나쁘지 않으니까 일봉 주봉에서 조금 만회를 해주면 월봉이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 타점 위로만 말아 올려주면 디카르고도 그렇게 절망적인 수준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디카르고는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